안녕하세요. 피굴문구의 람피굴입니다. 이번 영상은 진웅님이 구매해주신 올 포카 랜덤박스 구성 영상입니다. 진웅님도 10,000원어치를 구매해주셨고 바로 구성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먼저 브라운 그린 거감사, 펑크락 폴라로이드 포카, 크리스마스 베어 포카, 스윗캔디 뽀니, 노랑꽃, 고양이별, 마커 풍포카, 얼음 풍포카, 수화물 풍포카, 요술지팡이 풍포카, 녹차 찹쌀떡 풍포카, 매발톱꽃 풍포카, 클래퍼보드 풍포카, 사과주스 풍포카, 이글루 풍포카까지 들어갑니다. 여기까지가 포토카드 랜덤박스 구성이었고, 덤으로 후아또 인스, 로비어 쇼케이크 도무송, 토끼망토 곰둥이 도무송까지 들어갑니다. 여기에 추가로 10,000원 이상 구매해주시면 들어가는 작은 선물이랑 간식이 들어가고요. 쿠폰은 10,000원 구매해주셨기 때문에 도장 2개 찍어서 같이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가 진웅님의 구성 영상이었고 구매해주신 진웅님 감사드립니다. 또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란에 스토어팜이랑 카톡 링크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